지금 이 시간 조금 조용해도 괜찮은 시간입니다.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낸 나 자신을 위해 잠시 쉬어가 보세요. 이 이야기는 혼자 사는 사람을 위한 이야기이자 혼자서도 잘 살아가고 있는 당신에게 건네는 말입니다. 혼자 산다는 건 외로운 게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는 일입니다. 누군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제는 내가 나를 책임지는 시간이 온 것뿐입니다. 아프면 참지 마세요. 참는 건 강함이 아닙니다. 혼자 사는 사람에게 아픔을 무시하는 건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. 아무 일 없던 하루가 지금은 가장 고마운 날이 됩니다. 무사히 보낸 하루 그 자체로 충분히 잘 살아낸 날입니다.
말을 줄이니 마음이 조금 편해졌습니다. 침묵이 불편하지 않다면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성숙일지도 모릅니다.
하루에 한 번은 목소리를 내세요. 전화 한 통, 혼잣말 한마디라도 괜찮습니다. 목소리는 마음을 깨우는 신호입니다. 혼자 먹는 밥도 정성은 필요합니다. 누군가와 먹지 않아도 나를 대하는 태도는 소중해야 합니다. 외로움은 약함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. 외롭지 않은 삶보다 외로움을 느낄 줄 아는 삶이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. 넘어지지 않게 집부터 지켜주세요. 혼자 사는 집은 편안해야 하고 안전해야 합니다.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합니다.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의 당신은 이미 잘 해내고 있습니다. 천천히 가도 인생은 늦지 않습니다. 젊을 땐 몰랐지만 지금은 알 수 있습니다. 속도를 줄여도 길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.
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내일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세요. 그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.